마니아층까지 만들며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이종격투기 대회 케이원. 지난달 부산에서 처음 펼쳐졌습니다. 화려한 경력의 선수들이 대거 출전하면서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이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한 사람, 부산 출신의 베테랑 파이터 정정환 선수입니다. 이번 대회를 마지막으로 은퇴하게 되는데요. 경기 준비부터 마지막 승부까지 생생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경기를 며칠 앞둔 어느 날, 정정환 선수가 훈련 중인 한 체육관을 찾았습니다. 고향 부산에서 활동한 정정환 선수가 오랫동안 몸을 담은 곳인데요. 정정환 씨는 자칭 타칭 최고의 이종격투기 선수. 각종 대회를 휩쓸며 국내 최고의 파이터로 명성을 쌓았습니다. 이종격투기랑 서로 다른 무술을 연마한 선수들이 승부를 내는 경기인데요. 케이원은 이런 이종격투기 대회 중에 하나입니다.
케이원 맥스 경기에 출전되는데 그러면 뭐 월드 그랑프리, 그러니까 세계 챔피언이 만들어지는 거죠. 예선전은 다 하고 팔 강부터 네, 출전하는데 케이원 맥스 네, 세계 챔피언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대회는 칠십 킬로그램 이하 선수들만 참가할 수 있는 경량급 대회입니다.
이 저저부
정정환 선수의 평소 몸무게가 칠십팔 킬로그램 정도이기 때문에 무려 팔 킬로그램이나 줄여야 하는 부담이 있는데요.
오늘
지금 체중이 그냥 오버된 상태입니까?
많이 오버됐죠. 한 오 킬로그램, 네, 오 킬로그램인데 시합 날짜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네, 오 킬로그램 빼려면 하루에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빼야 돼요. 네, 그러니까 오늘 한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는 빼겠습니다. 네.
몸무게를 맞추지 않으면 대회 출전조차 불투명한 상태. 체중을 줄이고 체력도 보강하기 위해 두꺼운 트레이닝복 차림으로 링 위에 섰습니다. 격렬한 운동이니만큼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굵은 땀방울이 이마에 흐르는데요. 정정환 선수가 운동을 시작한 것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라고 합니다. 단지 강해지고 싶다는 생각에서 운동을 시작했는데요. 프로태권도 오 단, 권격도 사 단, 킥복싱과 격투기 사 단을 땄는데요. 말 그대로 종합 무술인이 됐습니다. 그로부터 십오 년이 지난 지금 세계 이종격투기 미들급 한국 챔피언에 오르는 등 최고의 선수로서 명성을 떨쳤는데요. 이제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마지막 훈련에 여념이 없습니다.
연습 경기라고는 하지만 실전처럼 격렬해지는데요.
네, 정말 최고의 기량을 가진 선수들과 맞붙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정정환 선수는 계속 링 위에 있고 상대방 선수만 바뀌더라고요. 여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선수를 계속 바꿔가면서 하는 겁니까?
그래.
아, 왜요?
릴레이식이니까. 그래, 저는 체력을 보강해야 되고. 그러니까 계속 이 라운드, 이 라운드, 한 육 라운드, 전조는 육 라운드, 한 풀로 뛰는 거잖아요. 삼 라운드 게임.
정정환 선수의 특기는 발차기와 무릎치기라고 합니다. 순해 보이는 표정 뒤에는 노련한 기술이 숨어 있는데요. 하지만 최고령 참가자이기 때문에 그만큼 체력 면에서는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점을 두는 것도 바로 체력 강화 훈련이었는데요. 그 바람에 몇 시간이 지나도 링 위에서 내려올 줄을 모르더라고요. 땀을 닦는 시간만이 유일한 휴식 시간. 이렇게 체력 훈련은 자신과의 고단한 싸움이었습니다.
힘들더라도 안 힘든 척 이렇게 하면서 하니까 솔직히 말하라면 힘들어요. 힘들어 죽겠어. 그렇지만 대신 힘들어 해줄 사람이 없잖아요. 예, 제 자신인데 제가 힘들어야죠. 예, 그래야 이겨내죠.
강도 높은 훈련을 한 날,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주는 건 역시 따뜻한 집입니다.
니 포크로 물어서.
벌써 학교에 다니는 아들 둘과 사랑스러운 아내. 네 식구가 사는 집은 정정환 선수의 가장 든든한 울타리인데요. 그런데 이날만큼은 예외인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체중 조절 중인 정정환 선수를 뺀 저녁 식탁.
해, 뭐.
아니, 저녁에 반찬 햄.
오 킬로그램 감량을 위해서 무조건 굶어야 합니다.
<laughs> 자기는 햄보다.
아, 안 볼란다, 그냥.
이럴 때는 안 보는 게 상책이겠죠?
이번에도 좀 많이 빼야 되는데 예전에 한번 그렇게 무리하게 빼서 진짜 많이 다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몸무게를 많이 빼야 되는 그런 시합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자기 욕심이 있고 자기 목표가 있으니까 그걸 말리는 것도 제가 뭐 옆에서 할 짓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아 지금 좀 무리하게 빼고 있는 것 같은데 보기 좀 많이 안쓰럽고.
아무것도 못 먹는 남편이 안쓰러웠던 아내, 주스 한 잔 들고 들어오는데요. 하지만 아직 오 킬로그램이나 더 빼야 하는 정정환 선수는 물 한 모금도 쉽게 마실 수가 없습니다.
야, 먹어라. 또 빼면 되지.
아,
조금만 더 빼면 돼. 아, 왜?
아, 뭐하는데 지금 테스트하나.
아, 왜?
아, 아.
운동은 운동대로 하고 아무것도 먹지도 못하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다며.
네, 한마디로 고통이죠.
그래, 이틀만 참으면 된다, 이틀만.
아, 아무것도 안 먹었다며.
아, 이틀만 참으면 된다.
자, 자, 자.
안다, 안다, 안다.
아, 자, 먹는다고 뭐 큰일 나나.
이거 한 잔 뭐, 뭐, 오백 그램 나가니까.
응. 오백 그램.
아, 아, 오백 그램인데, 그래 봐서 밥 두 숟갈 먹는 거 괜찮아.
<laughs> 수분은 빠지잖아. <laughs> 밥 두 숟갈 줄까요? 어?
하지만 대회 참가를 위해선 견딜 수밖에 없습니다.
체중을 못 맞추면 아예 시합도 출전을 못 하니까요. 그러니까 좀 참고, 나중에 베테랑 끝나고 나서 먹고 싶은 대로 조금씩 먹으면 되죠.
다음 날 정정환 선수를 만난 곳은 경호회사 사무실이었습니다. 선수 생활만으로는 힘이 들어서 선택한 길이 바로 경호원이었는데요.
명륜동에 투입되는 거 무전기 챙겼나? 예.
네, 무전기 이상 없습니다.
예. 이어폰 아이콤하고 에어텔하고 어디
이어폰 이상 없습니다.
그동안 연마해온 무술을 접목할 수 있는 데다 사람을 좋아하는 성격까지 어우러져서 재미있게 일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직장 생활 몇 년 만에 이제는 독립사업체까지 운영하게 됐는데요.
난동 부릴 수 있거든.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또 우리 제압이 안 되니까 바로 중기 중기
하지만 운동하는 시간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스무살 스무살 본업이 이 경호 일이다 보니까 링에 올라갈 때마다 항상 예, 운동량이 작아서 좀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링에 올라갔을 때는 뭐 두 시간을 운동하든 남들이 여덟 시간 운동할 때 두 시간을 운동하든 삼십 분 운동하든 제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하고요.
드디어 경기 당일입니다. 부산에서는 처음 치러지는 케이 원 대회인 만큼 사람들의 관심이 정말 대단했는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모인 선수들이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부지런히 뛰고 있었습니다. 정정환 선수 역시 체중 조절에 성공하고 무사히 경기에 참가하게 됐는데요.
내가 되다.
링 위에 올라가기 전까지 그동안 연마한 기술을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컨디션을 조절하기 위해서 분주합니다. 특히 마지막 경기라서 각오가 남달랐는데요.
저는 링에서 시합을 즐기는 선수입니다. 그런 만큼 링에 올라와서 제 기량과 최선을 다해서 제 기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본 경기가 시작되고 예선을 통과한 선수들의 팔 강 경기부터 펼쳐졌습니다. 케이원은 이종 격투기 대회 중 하나인데요. 본고장은 일본입니다. 격투기나 가라데, 태권도 등 서로 다른 무술을 연마한 선수들이 맞붙는데요. 그만큼 아주 격렬합니다.
드디어 정정환 선수의 경기. 경력이 많은 노련한 선수인 만큼 등장부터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정정환 선수의 맞상대는 신예 안상수 선수. 경력은 적지만 탄탄한 체력을 바탕으로 정정환 선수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정정환 선수가 참가한 부문은 리저브 매치. 격렬한 경기이니만큼 부상자가 나올 수 있고 그에 대비한 경기인데요. 부상자 대신 투입되면 우승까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투혼을 발휘할 수밖에 없는데요. 격렬해지는 경기에 숨죽여서 바라보는 관객들. 하지만 시작부터 난타전이 벌어졌습니다. 체력적인 열세에도 불구하고 위력적인 주먹과 발차기를 날리면서 최선을 다합니다. 이렇게 정정환 선수의 마지막 경기는 마무리가 되는데요. 비록 판정패를 당했지만 그의 아름다운 도전에 격려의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네, 아, 너무 아쉽네요.
네. 링에서는 내려왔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으로 무장한 정정환 씨. 그의 두 번째 인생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뭐 눈도 아프고요. 뭐 내일 되면 많이 아프겠는데 지금은 즐겁습니다. 마음 편하고요. 긴장도 많이 했고 지금 마음 굉장히 편합니다. 네. 이제 제이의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사업가로서 잘 되는 그런 목표. 그 목표를 향해서 이제 달려가겠습니다.
진한 땀방울이 배어있는 사각의 링, 그 링에서 십오 년을 지냈습니다. 최선을 다한 마지막 경기였기에 결국 자신과의 싸움에서는 승리를 한 셈인데요. 부산의 파이터 정정환 선수, 이제는 제이의 인생에서 챔피언이 되길 바랍니다.